문형배가 행번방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행번방, 정확하게는 경남에 있는 진주, 경남 진주에 있는 대하고등학교 십오 회 동문 온라인 카페 유머방이죠. 이천여 건의 각종 음란 물글, 물들과 청소년 유해 물들이 싹 삭제됐다고 합니다. 삭제되면 없어지나? 아니, 아날로그인 나도 그런 건 아는데 뭐 카페 관리자가 뭐 뒤늦게 삭제 조치했다고 합니다. 정치권과 법조계에서는 이 행번방 관련해서 문형배가 계속 헌법재판관 자격이 있는 거냐에 대한 논란이 계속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 대하고등학교 십오 회 동문카페 유머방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이 년간 이천 건 이상의 음란 게시물이 게재돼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고등학생과의 원조교제, 이 자체가 불법이죠. 그리고 매우 심각한 중범죄죠. 노인과 청소년 간의 무슨 이 성적 관계 이런 걸 적나라하게 묘사한 청소년 관련 음란글과 사진도 다수 게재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게시글에는 조회수가 삼십 회에서 백 회 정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뭐 애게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게 폐쇄방이거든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예, 그 대하고 십오 회 동문들만, 신원 확인이 된 사람들만 들어가서 노는 곳입니다. 근데 이 카페의 회원수가 칠십칠 명이에요. 문형배 포함해서 칠십칠 명. 그런데 어떤 음란 글에는 뭐 백 회가 기록이 됐다 그러면 두 번씩 본 사람들도 있다는 뜻이고, 어쨌거나 문형배도 봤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굉장히 충성도가 높은 그런 카페인 것 같습니다. 또 문형배 스스로 이 어떤 이, 이 주로 음란글을 올린 이 K라는 자가 아, 형배는 나보다도 자주 오네 이런 글을 올렸고, 아니 나 자주 가는 카페로 등록이 돼 있어. <laughs> 또 이 K라는 자가 음란물을 게재한 같은 날 이 K라는 자의 다른 글에 문형배가 댓글을 남긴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는 뜻이죠. 특별 서비스로 이 K라는 자가 문형배한테만 음란물을 올리고 따로 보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정도 가까운 사이면. 예, 문형배의 이, 이, 이 도의적 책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는 헌재 관련 글이 아니라 이 대학고 카페 음란물 관련 해명을 요구하는 글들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오백 건 이상이 올라와 있어요. 음란수괴 문형배 판사를 탄핵하라. 아, 이게 음란수괴라는 말이 나타났습니다. 음란수괴 문형배를 탄핵하라. 문형배가 음란물 카페 회원이었던 것이 사실인가 밝혀라. 엔번방 문형배를 징계 파면하라. 문형배 음란방 수사하라. 행번방 문형배 사퇴하라. 이런 글들입니다. 망신이 따로 없다. 이 같은 법조계 출신들이 어디 나가서 나 판사 출신입니다 말도 못한답니다. 이제 야, 너도 봤냐 그럴 테니까. 이게 문형배가 단순 가입하에 있던 것이 아니라 소통을 한 것이 여러 차례 확인이 됐고, 이 게시물 일부에 미성년 음란물까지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강신업 변호사는 문형배는 음란물을 지속적으로 게시하던 이 K라는 자와 안부를 주고받은 것까지 확인이 된다. 아동청소년법에는 아동청소년 관련 음란물을 게시할 경우에 게시자뿐만 아니라 그걸 공유하거나 그냥 본 사람도 처벌하도록 돼 있다. 그러니까 문형배에 대한 이 수사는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상규 당협위원장은 근무 시간에 독서해, 근무 시간에 독후감 써, 근무 시간에 야한 것 찾아서 봐. 이런 짓을 한 것을 온 국민이 알게 됐다. 한동훈의 당원 게시판 게이트를 능가하는 문형배의 헌재 게시판 게이트가 돼버렸다. 대통령 탄핵 심판 와중에 자리를 비우고 댓글을 삭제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다. 조동근 교수는 자격도 되지 않고 질도 좋지 않다. 자질 부족이다. 예, 법조계 인사들이 이 문형배 때문에 정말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할 정도까지 돼버렸습니다.